출애굽기 17장. 이스라엘 자손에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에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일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 강을 치던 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랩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물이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이요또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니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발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후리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니라 여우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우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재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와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18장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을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하미더라. 모세의 장인이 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모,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무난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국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이를 다그 장인에게 말하며 이드로가 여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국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국사람의 손에서 바로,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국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들로가 번제물과 희생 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오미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니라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윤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세하리니, 이 일이 내게 무슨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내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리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든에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 즉 일이 쉬, 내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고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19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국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가, 신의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신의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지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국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어버 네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이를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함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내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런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 산에 강림할 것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러기를 너희는 삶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발가운 불가운데 거기에 강림하심이라. 그가 그 연기가 온기가 마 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곳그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에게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하에게로 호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느라 또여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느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 즉 백성이 신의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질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20장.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내, 너를 애굽땅 종대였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내 하나님 여완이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 땅 아래에 물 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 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여섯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 나내 딸이나 내 남정이나 내 내여종이나내 가축이나 내 문안에 머무는 계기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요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가늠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묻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번지라. 그들이 볼때 떨며 멀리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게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씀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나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내게 돌로 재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기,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계단에 오르지 말라. 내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21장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내가 히브리종을 사면 그는 여... 여스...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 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성전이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으면 그 아내와 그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붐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려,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돈 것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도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정으로 사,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 것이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였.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자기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여자가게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사람을 처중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재단에서라도 잡아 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화에 누웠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가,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의 남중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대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애가 있으면 갑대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하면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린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에 대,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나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오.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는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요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대가로 낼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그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지니라. 아멘 22장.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한 마리에 양네 마리로 갚을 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도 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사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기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로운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 집에서 도둑을 맞으면 그 도둑이 잡히면 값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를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이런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이런 다른 이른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 지니라. 사람이 낙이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을 도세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드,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으려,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라 만일 세낸 것이면 새로 족하이라 사람이 악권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깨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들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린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땅에서나그네였습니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 한내 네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구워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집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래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둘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23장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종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변벽대에 두둔하지 말지니라. 내가 만일 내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씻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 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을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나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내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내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내 여종의 자식과 내 나그네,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 내가 내게 이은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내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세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아비벌의 정한 때에 이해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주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부린 것에첫 열매를 거두민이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와께 호 보일지니라. 너는 내 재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들이지 말며 내 절기, 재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주지 말지니라. 내 토지에서 처음 거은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와의 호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삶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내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아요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정중하고 그를 노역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정중하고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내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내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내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햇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난 사람과 히위 사람과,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내 하나님 여와를 호 섬기라. 그리하면 여와가 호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재하리니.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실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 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위험을내 앞서 보내어 내가 이럴 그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내 모든 원수들이 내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내 앞에 보내리니 그들이 그 벌이 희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의 족속을 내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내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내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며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사랑과 은총의 주아하니이 날도 주님의 날로 복된 한 날을 살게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임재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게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나라, 성령 안에서 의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의 삶 가운데 묶여있는 부분을 자유케 하여 주시고, 영혼의 기쁨과 자유함 속에서 이땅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메인자에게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또 소망을 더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